자, 이번 시간은 음, 저희 한국기술금융 머니 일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이트에 들어와서 어, 회원 가입하는 음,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회사는 머니 일 점 씨오 점 케이알 어, 응용 사이트와 머니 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어, 기본 사이트 두 개로 운영이 되는데요. 웬만한 게 전부 다 머니 일 점 씨오 점 케이알로 다 운영이 됩니다. 근데 딱 한 가지 어, 재정주치 일, 이게 머니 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이트에서 운영이 되는데, 그것을 처음에 머니 일 점 씨오 점 케이알만 열어서 어, 쭉 돌다가 어, 그쪽을 클릭하게 되면 그쪽에서 다시 어, 머니 이 점 씨오 점 케이알 로그인 하시겠습니까 하는 그 팝업 창이 뜹니다. 안내창이 뜨면 그때 들어오셔도 되고, 아니면 처음에 어, 머니 일과 머니 이 두 개를 동시에 열어놓고 운영하셔도 됩니다. 일단 머니 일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이트를 한번 접속해 들어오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피씨는 여기 주소창에 들어오면 되죠. 음, 스마트폰은 위에 영문 주소창이 좀 찾기가 쉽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스마트폰 같은 경우, 음, 그, 어, 인터넷이라는 그 위에 그 가-, 메뉴가 있죠. 그 인터넷을 클릭하시면 위에 영문 주소창이 뜹니다. 혹은, 어, 구글 창에 들어가서, 어, 한국기술금융 치셔도 되고, 구글 창 자체에 에, 들어오셔가지고 머니 일 점 씨오 점 케이알 영문 주소창을 치셔도 됩니다. 우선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우선 첫째로 여기 영문 주소창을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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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머니 일 점 씨오 점 케이알 치고 엔터를 쳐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게 첫 번째로 그 저 주소창에 영문 피씨창에 나타납니다. 머니 일. 요거는 지금 현재 팝업 창에 떠 있는데요. 같은 돈으로 연금 오십 퍼센트 더 받는 특허 프로그램 출시. 지금 바로 저희 회원이 되십시오. 내일부터 갈 곳을 무진장 만들 수 있습니다. 변액보험도 수익률 일 점 오 퍼센트만 잡아도 많이 판매할 수 있습니다. 증원도 정말 잘 됩니다. 이천십칠 년 전국 사십만 보험 에프씨 중 이만 명에게만 회원 자격을 드리는 특허 보험 영업 신기술. 서두르십시오. 귀하께서는 이 기술로 귀하가 만나는 사람마다 그분들을 귀하의 보험 디비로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을 이 팝업을 이제 닫겠습니다. 이렇게 닫으면, 어, 위에 이렇게 영-, 순차적 중도인출, 최저가, 재정주치, 만능식 기술이 있고, 그 다음 신기술 영업 경쟁력이 위에 카테고리로 떠 있고, 밑에 무료 일일 체험하기, 유료 회원 가입하기, 무료 강의 영상 보기, 필독 사용설명서, 변액 판매 시너지, 어, 이런 항목들이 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머니 일이고요. 머니 이를 동시에 같이 열어놓고 한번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중에 아무거나 클릭하셔도 되는데 요거를 클릭하면 예, 다시 영어 창이 하나 더 뜨죠. 여기서 이제 머니 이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www 이렇게 해야죠. 예, 더블유더블유 점 머니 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렇게. 요거는 이죠. 이렇게 해서 하면 이제 이렇게 하나 뜹니다. 아까는 이렇게 하면 요게 뜨고 요 위에 요게 이제 머니 일입니다. 그 다음에 요것은 위에가 좀 비어 있죠. 요것은 머니 이입니다. 자, 그러면 우선 여기까지 와서 각각 사이트에 이제 그 회원 가입을 하도록 해 보겠습니다. 어, 머니 일에서 회원 가입은 여기 오른쪽 위에 에, 회원 가입 로그인 창이 있죠. 이것을 클릭하시면 이러한 로그인 창이 뜹니다. 요 밑에 회원 가입을 클릭하시면 다시 이제 이러한 약관에 동의하겠습니까? 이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회원 약관의 내용에 동의합니다. 물론 읽어보셔야 되겠죠. 밑에도 동의합니다. 다 읽어보시고 두 개 양쪽으로 클릭 체크하시고 회원 가입을 하면 이제 회원 가입 창이 들어옵니다. 사이트 아이디 이 숫자 영문만 입력 가능, 최소 세, 세, 세 자 이상 입력하세요. 예를 들어서 자 해보겠습니다. 머니 음, 머니 음, 음, 이공사공 해보겠습니다. 아이디 체크. 아, 사용 가능한 아이디입니다. 이게 중복이 되면 안 됩니다. 이제 중복입니다. 이런 창이 뜨거든요. 자, 그 다음에 비밀번호가 여기 여덟 자리 이상 돼 있는데 이게 왜 이렇게 여덟 자리로 복잡하냐 하면 여기 그 나중에 운용해 보시면 그 아까 제일 위에 있던 동그라미들 있죠. 그 기술의 끝마다 고객과 상담 창이 있습니다. 거기에 입력할 내용들이 그 자리에서 고객의 정보, 금융정보, 뭐 나이, 어떠어떤 보험이 어떻게 되고 언제 만나고 뭐 이런 온갖 정보들을 거기에 다 입력하게 됩니다. 그러면 사실 그 한 분마다 수백 명, 수천 명의 고객이 입력이 되고, 그러면 저희 그 한국기술금융 입장에서는 이게 이 안에 수만 명, 수십만 명의 정보들이 이 안에 막 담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그 예를 들어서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조금 이렇게 이라도 해킹하기 쉬우면은 정말 이거 큰일 납니다. 저희 회사 입장에서는. 그래서 여러분 약간 번거로우시겠지만 여덟 자리로 음, 잊어먹지 않을 만큼 또 상당히 그 제법 그, 그 이렇게 쉽게 또 남이 베끼지 못할 만큼 어, 여덟 자리 이상의 비밀번호로 좀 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일단 저희들은 여덟 자리를 넣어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비밀번호 확인. 네, 저희들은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프로그램 관리인은 이건 뭐냐면 음, 여러분들께 이 프로그램을 가입을 권유하신 분이라든지 어, 저희 한국기술금융에서 파견 나가서 어, 업무를 이런 기술을 소개하고 어, 프로그램 가입을 권유하신 분이 있다면 그분들이 사실은 앞으로도 음, 저희 기술이 업그레이드 되는 부분에 대해서 안내도 하고 또 그 다음에 그 전국에 일단 그 강의도 다니고 어, 또 여러 가지 정보에 대해서 여러분과 소통하는 통로가 될 분들입니다. 그래서 그 만약에 여러분을 중간에 프로그램을 소개하고 안내한 분들이 있다면 그분들 이름을 여기에 꼭 넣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한테 지속적으로 어, 정보 업그레이드 된 정보나 좋은 뉴스들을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이름을 우선 저는 관리인이라고 하겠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은 그분의 이름을 넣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개인정보 이름은 여기는 여러분 이름을 넣으셔야 됩니다. <laughs> 여기가 뭐 어, 어, 이, 이 한글로 넣어야죠. 예. 네, 김, 예를 들어서 김기동님이라 하면, 그 다음에 이제 이메일 주소는 음, 여러분들이 잘 까먹지 않게 머니 이공사공 골뱅이 네이버 닷컴. 예, 예를 들어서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생년월일은 여기 연도와 월일을 다 넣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일구팔육 공칠공팔 정도. 그 다음에 전화번호는 스마트폰, 핸드폰 번호를 넣어야 되겠죠. 공일공 이삼사오 육칠팔구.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해서 회원가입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요 위에 이름이 떴죠. 김길동 회원님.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머니 일에 지금 회원가입이 됐고요. 머니 이. 예, 제가 그 하나 일만 가입을 해서 쭉 운용을 하셔도 되는데, 음, 요, 요 중에서 재정조치 기술이 나중에 한번 클릭을 하게 되면, 어, 내부에서, 음, 로그인 하시겠습니까? 해서 자동으로 머니 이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때 이제, 어, 또 이렇게 넣으셔도 되는데, 어, 처음에 두 개를 다, 어, 가입을, 회원 가입을 해서 두 개 다 로그인 해놓고 자연스럽게 내부에서 편하게 왔다 갔다 하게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미리 예, 지금 보여드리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음, 머니 이죠. 여기도 음, 요, 여기는 이제 메뉴를 여기를 클릭하시면 이 안에 이제 회원가입이 있습니다. 여기를 다시 회원가입을 하면 이번에는 이제 똑같은 가입 약관인데 여기 이제 오른쪽에 있습니다. 여기는 동의합니다. 물론 읽어보셔야 되겠죠. 여기도 동의합니다 하고 그 다음에 회원가입을 하면 여기에 이제 아까처럼 아이디가 나오죠. 예, 아이디하고 비밀번호 같아야 됩니다. 머니, 예, 아까 이공사공이었죠. 이공사공. 그 다음에 예, 비밀번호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비밀번호 여덟 자리 넣고요. 그 다음에 이름, 예, 이름을 김길동님이었죠. 예. 그 다음 닉네임은 예를 들어서 길동입니다. 음, 그 다음에 예, 만약 그다음 이메일 예, 머니 이공사공 골뱅이 네이버 닷컴. 그 다음에 휴대폰 번호 공일공 이삼사오 육칠팔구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어 이게 무슨 글자인지 잘, 잘 안 보입니다. 그죠? 예, 어렵군요. 요걸 한번 돌리면 이제 됐네요. 음, 삼구공칠팔칠, 삼구공칠팔칠. 예, 이제 그렇게 해서 회원가입을 하면, 아, 이미 존재하는 닉네임입니다. 닉네임이 이게 존재한다 돼 있네요. 예, 확인해서 그러면, 자, 그러면 여기 닉네임을 음, 김, 어, 막강한 실력가라 해가지고 김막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김막강. 어, 요거가, 아, 요거는 되네요. 그죠? 김길동님 회원가입을 환영합니다. 그리고 이제 메인으로 클릭을 하면 됐습니다. 이제 아까 머니 일도 회원가입이 돼 있고 머니 이도 회원가입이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내부에서 도는데, 이제 여기를 한번 다시 보시면, 음, 여기 아까 원래 여기 왼쪽에 일일 무료 체험하기라는 게 원래 동그란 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조금 전에 이제 회원 가입을 함으로써 어, 무료 체험하기가 자동으로 시작이 된 겁니다. 아, 그런데 이제 여기 일일 무료 체험하기인데, 음, 요게 이제 일 일이 지나면 음, 그 고급 정보들이 이제 닫힙니다. 다시 이제 시운전 해보고 하는 게, 그때 유료 회원 가입을 하기를 이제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그럼 일 번 이 사이트는 모든 것이 들어있는 머니 일 점 씨오 점 케이알과 기초 이론 프로그램인 머니 이 점 씨오 점 케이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이야기 드렸죠. 이 번 일반 회원 가입이나 유료 회원 가입은 머니 일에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회원 여러분께서는 머니 일에서 재정주치 일을 제외한 모든 프로그램을 이용하시되 재정주치 일 프로그램을 이용할 경우 머니 이를 오픈하셔서 동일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 만약 재정주치 프로그램을 자주 사용하실 경우 처음에 머니 일과 머니 이 둘 다 오픈해 놓으시면 내부에서 자체적으로 왔다 갔다 하며 동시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그 어, 조금 전에 두 개를 다 열고 사용하자고 한번 예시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그죠? 예, 그러면 이제 요게 예, 확인을 하겠습니다. 확인하면 여기 조금 전 이제 유료 회원 가입하기였으니까 그 내용들입니다. 결제하기 해서 어, 유월 삼십일까지 특방, 특방가, 그래서 이제 순차적 이만 원, 중도인출 이만 원, 최저가 이만 원, 재정주치 이만 원, 만능식 이만 원, 합 십만 원, 육 개월에 육십만 원, 일 년에 백만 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상용 오픈 기념 할인가 해가지고 육 개월에 십팔만 원, 일 년에 삼십만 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그 요걸 보면서 감히 이제 여러분 회원님들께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 여기 일 년에 삼십만 원이라는 것은 사실은 어, 이 프로그램으로 일 년 내내 쓰다가 어, 월 보험료 삼, 사만 원짜리 계약 하나만 일어나도 본전, 그죠? 어, 보험이 보통 여덟 배, 열 배 수수료라 보면 일 년 내내 쓰다가 월 그 중에 일 년 중에 삼, 사만 원짜리 보험 계약 하나만 일어나도 이 기술이 사용하는 데 있어서 본전이라는 말은 사실 이 쓰고 이미 계신 분도 있겠지만 이, 이 기술은 사실 하루에 아침, 점심, 저녁 하루에 세 명한테 고객들한테 내가 만나는 사람한테 우리 이 기술은 첫째적으로 막 보험을 팔고자 하는 내용이 아닙니다. 그냥 이러이러한 그동안 너무 우리 금융생활에 필요한데 없던 기술들, 이러한 기술들이 나왔습니다. 이런 것을 여러분들한테 서비스 해줄 수 있습니다. 라고 홍보만 하고 다녀도 이게 한 십 분, 이십, 삼십 분짜리죠. 한 이십, 삼십 분짜리를 아침, 점심, 저녁 매일 하루에 세 명씩한테 홍보만 하고 다녀도 그 중에 두 명이 보험 디비가 될 수 있으며, 그래서 삼 일에 열 명을 만나면 그 중에서 다섯 명, 여섯 명이 보험 디비가 되고 그 중에 한두 명이 그 달에 보험 계약으로 일어날 수가 있는데, 또한 예를 들어서 약사다, 직장인이다, 씨이오다, 변호사다, 의사다, 뭐 가정주부들 모임이다, 학부모들 모임이다, 내 앞에 다섯 명 혹은 열 명을 모인 자리에서 우리 이런 기술이 있습니다, 신기술이 있습니다 하고 홍보만 해도 모인 열 명 중에서 최소 세 명에서 일곱 명이 그 브리핑이 끝날 때 보험 디비로 변하고 그 중에서 한 명이 그달에 보험 계약이 일어날 수가 있는데, 또한 내가 만약에 이제 그 어떤 조직의 관리자로서 매니저나 어, 지점장에 혹은 관리 관심이 있거나 혹은 그렇지 않더라도 나는 이러이러한 걸로 영업을 해, 보험 어, 고객과 상담을 하는 거 이렇게 하고 있어라고 소개만 하고 해도 어, 야, 이 정도면 보험 영업 할 만한데 라고 어, 나의 소개로 들어와서 일 년 중에, 그러니까 recruiting이라고 하죠. 일 년 중에 나의 소개로 들어와서 정원이 되어서 일하는 사람이 내 생각에 아무리 못해도 몇 명이 될 것이고, 그분들이 자신의 영업으로 인해서 여러분한테 overriding이라고 하죠. 어, 그 overriding이 올라가는 것만 해도 삼십만 원이 넘을 텐데, 예, 그러한 차원에서 저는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 기술을 접해서 영업을 시작하는 순간 아마 그 일 년에 사용료 삼십만 원으로 일 년에 삼, 사만 원짜리 계약 하나만 일어나도 본전이 아니고 계약이 삼, 사만 원이 열 배, 백 배, 삼백 배까지도 일어날 수 있다고 자신합니다. 그 정도로 추천드리고 싶으며, 이제 그 다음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면 이 기술들이 사실은 굉장히 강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 기술을 많은 분들한테 또 여러 모임들에 이 기술을 전파를 하게 될 텐데, 그러다 보면 어떤 그 공식적인 단체에 여러분들께서 아직 완숙하지 않은 상태에서 저희 기술을 막 전파를 하다 보면 잘못하면 저희 회사가 한국기술금융의 기술이 입을 수 있는 리스크가 있습니다. 사실은 일 년에 삼십만 원에 보다 크게 입을 수 있는 리스크가 있기에 그런 부분을 좀 유념해 주십사 하는 내용들이 이 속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꼭 좀 읽어보시고 같이 좀 이해를 해 주십사 하는 내용이며, 그 다음에 어 마지막에 내용을 충분히 읽고 사용계약에 동의합니다. 이렇게 여기를 동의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결제가 들어오겠죠. 아까 일 년에 삼십만 원, 육 개월에 십팔만 원인데 무통장, 요 티페이는 요게 카드입니다. 왼쪽에 무통장을 한번 클릭을 해보면 여기 이제 다시 내려가서 상품 선택, 선택하세요 해서 육 개월에 십팔만 원, 일 년에 삼십만 원 둘 중에 하나를 클릭하시고, 은행 선택은 여기를 클릭해 보시면 여기 이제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한국 파이낸스테크, 요게 그 저희 회사 주거래 사이트 은행입니다. 그래서 참고로 여기 주식회사 한국 파이낸스테크는 저희 공식 법인명이고, 한국기술금융은 저희들이 마케팅 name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입금자는 먼저 결제하시는 분 이름이 들어와야 되겠죠.
이거하고 아까 저게 회원가입하고 이름하고 다르면 안 됩니다. 물론 만에 하나 달라도 될 수도 있지만 이렇게 되면 우리가 일하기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여러분도 힘들어지고, 그래서 똑같이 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연락처도 똑같이 공일공 이삼사오 육칠팔구 이렇게 해서 전송을 하면, 아, 항목에서 은행을 아까 클릭 안 했나요? 예, 클릭하고, 아, 여기 동의도 또 여기 아직 체크가 안 돼 있군요. 체크하고 전송하면, 예, 유료회원 신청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됐죠. 요거를 클릭하고, 이렇게 되면 이제 무통장일 때 유료회원이 되신 겁니다. 그러면 아까 또 하나 남은 거 있었죠? 예, 들어가 보면 티페이, 요게 이제 카드 결제입니다. 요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쪽에 들어가면 마찬가지로 아까 그 내용들이 나오고, 여기 보시면 신용카드, 어, 계좌이체나 가상계좌 음, 하나 클릭하시고, 상품명 이제 여기 아까 마찬가지로 육 개월 혹은 일 년을 클릭하시고, 이름은 여기 자동으로 찍힙니다. 그 다음에 구매자 연락처 아까 번호 있죠? 공일공 이삼사오 예, 육칠팔구. 예. 그 다음에 구매자 메일 주소 어, 머니 이공사공 점 네이버 닷컴 치시고 결제 전송을 하시면, 여기 이제 그 여러분 이런 그 카드 결제 아마 여러 번 해보셨을 겁니다. 무슨 사이트들에. 그래서 그대로 클릭하시면 안에 카드가 나오고, 그 다음에 뭐 무엇을 깔아라 이렇게 해서 하나 한 칸 한 칸 그 어, 안내들이 뜹니다. 그 안내에 따라서 하나하나 하면 마지막에 카드가 결제되고 바로 오픈이 됩니다. 참고로 이것은 머니 일에서만 오픈하시면 됩니다. 이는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럼 자동으로 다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 유료 회원 가입이 됐고요. 여기에 이제 보시면 무료 강의 영상 보기가 있는데 요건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저희 회사의 그 전문 강사가 이 기술에 대해서 약 삼십이 분간에 걸쳐서 강의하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클릭해 보면 이게 삼십이 분짜리인데 차근차근 내용에 대해서 여기 시작이 여기죠.
여기에 손 하나 대지 않고 사백사십 금융회사에서 알려드릴 수 없고 또 알려드리지 않는 부분을 어, 얘기하기 때문에 잘 들으시면 유익한 시간이 될 거라 확신합니다.
네, 시작이 여기인데 차근차근 그 안내를 하는 이 기술에 대해서 어, 영상입니다. 이것을 어, 한번 꼭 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노후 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예, 그 다음에 여기 메뉴를 한번 클릭하시면 음, 이 속에도 이제 유료 회원 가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똑같은 겁니다. 여기에 몇몇 회사 속에 뭐 이런저런 내용들이 있고 기술 속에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한번 들어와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메뉴를 닫고 역시 이제 그 이에서도 어, 이러한 여기를 클릭하면 아까보다는 좀 작은데 이런저런 메뉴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닫고요. 그 다음에 음, 여러분들 시작하실 때 그 잠깐 팁을 드리면 어, 기왕이면 깔끔하게 고객 앞에서 이 프로그램을 놓고 상담하면 좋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보기에 이렇게 클릭해 보시면 전체 화면이 있습니다. 이 전체 화면은 요 전체로 말 그대로 이제 보이자 하는, 보이겠다는 화면인데, 여기에 보면 에프 십일이라고 돼 있죠. 여러분 그 지금 피씨나 노트북 제일 위에 보시면 음, 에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해가지고 에프 십일이 있을 겁니다. 중간이나 조금 오른쪽에 보시면 그것을 한번 클릭해 보십시오. 에프 십일을 클릭해 보시면 예, 이렇게 깔끔하게 나타나죠. 이렇게 해서 어, 예를 들어서 음, 요 오른쪽에 요 화살표는 요게 브리핑 버전입니다. 이렇게 해서 쭉 브리핑을 해 나가시고 여기에 다시 위쪽을 클릭하시면 처음으로 돌아오고 여기에 각 기술들에 대해서 어, 브리핑을 시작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까지 회원 가입과 사이트 접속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습니다.